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가상화폐는 도지코인입니다. 우선 도지코인은 오늘 오일선과 이십일선 사이에서 방향성을 잡기 위한 흐름들을 만들고는 있죠. 아직까지는 삼백 원을 유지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중요한 가격대들을 지켜주면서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또렷한 방향성은 나오지는 않았지만 다른 코인들이 우선 상승세를 보이고 있기 때문에 도지코인도 추가적인 반등은 언제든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오늘 해외 이슈들, 국내 이슈들 간단하게 살펴보시면 비트코인 탭루트 업그레이드 이슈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비트코인이 팔천만 원을 돌파를 하게 되었죠. 이 개인정보 보호 강화를 위해서 업그레이드를 한 것으로 보이는데, 어떻게 되면 보면은 이 가상자산에 도움이 되는 이슈들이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인플레이션 우려에 비트코인, 금 상승세를 보이면서 연말까지 랠리가 지속이 된다. 이러한 뉴스들도 거의 일주일에 두세 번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국내 이슈들을 보시면은 증권사, 가상자산 애널리스트를 채용을 하고 있다. 이전에는 이러한 뉴스들을 볼 수가 없었죠. 하지만 최근 들어서 가상화폐가, 그리고 특히나 비트코인이 반등이 나오면서 전고점을 돌파를 했습니다. 이러한 흐름들로 보았을 때 증권사에서도 가상자산은 단기적인 이슈가 아닌 좀 오래 봐야 되는 흐름들로 이제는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십억 이상 부자들, 가상화폐보다는 주식을 선호한다. 이러한 뉴스들이 나오고는 있는데, 최근 들어서 주식시장이 이 코스피, 코스닥이 하락 조정이 나왔죠. 그리고 인플레이션 우려에 침체기가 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급만 보시더라도 뭐 주식을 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 장중에 보면은 특히나 아홉 시 상한가를 바로 가는 종목들이 많이 없습니다. 우선 이번 달 그리고 다음 달까지는 주식시장이 반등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수급이 쉽게 이전처럼 원활히 진행이 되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멤버십에 가입하셔서 회원 전용 영상 및 기법 강의 등 다양한 혜택을 만나보세요.
집중 매집하고 있는 갤럭시아 머니트리 차트적으로 봤을 때 일단 준비가 됐다. 크게 갈 수 있는 종목이다.
멤버십 가입을 하시면 추천 코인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온톨리지가스 추천하고 다음날 백이십 퍼센트 상승. 십이 헌터 추천하고 다음날 백오십 퍼센트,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
이러한 뉴스들이 나오고 있다라는 것은 뭐 어떻게 보면은 부자들이 가상화폐보다 주식을 선호를 할 수는 있지만 지금 가상화폐가 오히려 더 반대대로 안정적인 흐름이 나오고 있고 주식 시-, 투자자분들도 주식시장이 안 좋을 때는 가상화폐로 돈이 몰리고 있기 때문에 홍보성 뉴스들이 나오지는 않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도지코인 이어서 분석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봉상 흐름으로 보시면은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을 하면서 이백 원과 사백 원 박스권 행보를 하고 있죠. 그리고 여기서 추가적으로 이십일, 이십 주선을 이탈을 하는 것이 아니라 안정적으로 오 주선을 지켜주면서 삼백 원의 가격대들을 유지를 해주고 있습니다. 여기서는 한 번 더 방향을 잡을 가능성이 높고 조금만 더 상승세를 만들면서 양봉의 흐름이 나온다면은 이전보다 더 탄력을 받는 흐름들이 만들어질 것으로 보이기 때문에 전체적인 흐름으로 보았을 때는 긍정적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월봉상 흐름을 보시더라도 대시세 상승 이후에 하락을 하면서 장대 양봉의 중심선 부근을 유지를 해주고 있죠. 항상 뭐 차트를 분석을 해드릴 때 초보자분들도 쉽게 이해하실 수 있도록 이 방향의 전환을 볼 때에는 장대 양봉을 기준으로 삼분의 일 지점 그리고 중심선에서 이탈을 하지 않고 반등이 나오는지를 체크를 하시면은 어느 정도 쉽게 방향성을 잡을 수가 있습니다. 이 코인 같은 경우에도 여기서 이탈을 하면은 끝날 코인이었지만 지켜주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중요한 가격대를 만들고 박스권 행보를 하고 있죠. 여기서 오월선을 지켜주면서 다시 한번 상승의 흐름을 만들고 있습니다. 이러한 흐름들로 보았을 때 도지코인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개별적으로 악재 이슈가 나오지 않는다면은 삼백 원대를 유지를 하면서 지금 전체적으로 보았을 때 이전에 상승을 하지 않았던 잡코인들도 한 번씩 반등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조만간 한번 삼백오십 원을 다시 한번 돌파를 해준다면은 탄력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도지코인 정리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승 시 삼백오십 원 힘겨루기 할 것으로 보이고 돌파 시 사백 원 저항대입니다. 하락 시 삼백 원 지지 테스트 이후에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도지코인 특이사항이 나오면 추가적으로 분석을 해드리고 구독을 누르시고 알림 설정을 하시면 다음 분석 영상이 올라왔을 때 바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